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올림포스 영어독해의 기본 일. 십일 강 ANALYSIS. 십 대의 소셜미디어 사용과 자존감 사이의 심리적 연결. 관찰 연구는 십 대들에 대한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발견해왔다. 하나의 독특한 행동을, 특히 그것은 그들을 구분 짓는다. 십 대들은 게시하거나 또는 공유한다. 무언가를 소셜미디어에. 하지만 그 후에 그들은 감시한다. 그 게시물을 측정하기 위해 반응의 양을. 무엇 무엇 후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만약 수가 발생한 좋아요와 공유에 너무 적다면 그들은 삭제할 것이다. 그 콘텐츠를. 십 대는 소셜미디어에 게시물을 올리고 일정 시간 동안 반응인 좋아요와 공유 수를 모니터링한다. 반응수가 적으면 게시물을 삭제하고 때로는 첫 십 분 안에 이루어진다. 이들은 자기 고양을 위해 인정을 얻고자 하며 인정 부족은 실패에 대한 판단을 두려워하게 만든다. 이러한 과정은 자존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디지털 환경에서의 사회적 비교와 타인 인식이 그들의 행동에 영향을 준다. 인정 욕구에 기반한 소셜미디어 행동은 십 대들의 자존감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 십 대는 소셜미디어에 게시물을 올리고 일정 시간 동안 반응인 좋아요와 공유 수를 모니터링한다. 반응수가 적으면 게시물을 삭제하고 때로는 첫 십 분 안에 이루어진다. 이들은 자기 고양을 위해 인정을 얻고자 하며 인정 부족은 실패에 대한 판단을 두려워하게 만든다. 이러한 과정은 자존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디지털 환경에서의 사회적 비교와 타인 인식이 그들의 행동에 영향을 준다.